오늘도 새 하루를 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십시다. 오늘은 신명기 삼십삼 장 요셉의 축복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요셉을 축복하는 거죠. 네. 삼십삼 장에 이제 여러 지파를 향한 축복이 나오는데 다섯 절이나 되는 가장 긴 축복을 받은 지파가 오늘 요셉 지파입니다. 하늘의 보물, 땅 아래 샘, 태양, 달, 옛 산, 작은 산, 땅의 보물 정말 쏟아집니다. 그래서 찬양 중에 요셉의 축복 이런 찬양이 있을 만큼 정말 많은 축복이 쏟아지고 있어요. 요셉의 축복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요, 요셉은 이제 고난의 사람 아니겠습니까? 열일곱 살쯤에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가죠. 창세기 삼십칠 장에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노예가 되는 거죠. 원래는 죽이려고 했다가 팔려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보디발의 집에서 정말 신실하게 충성을 다하지 않습니까? 충성의 대가가 또 억울한 옥살이, 보디발의 아내가 거짓으로 고소를 해가지고 옥살이를 하는 게 창세기 삼십구 장에 나오죠. 팔려갔죠. 그런데 또 옥살이 합니다. 그래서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 꿈을 해석하죠. 그런데 또 잊혀집니다. 감옥에서 그게 사십 장 창세기에 나오죠. 이 년이나 그렇게 묵혀지는 거죠. 근데 이제 반전은 십칠 세에 팔려갔는데 창세기 사십일 장에 보면은 삼십 세에 총리가 되죠. 무려 십삼 년 동안 노예로 죄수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억울한 세월, 잊혀진 세월, 고통받는 세월. 그게 요셉이에요. 오늘 우리는 요셉의 축복을 대하고 있지만 그 축복 이면에 지난한 고난의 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은 땅의 선물 거기 충만한 것 가시 떨기나무 가운데 계시더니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리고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한다. 여기 보면 형제 중 구별한 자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러면 일 번 이렇게 성경에 써져 있을 거예요. 구별한 자 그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 일 번을 따라가 보면 귀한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원어는 나실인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헌신된 사람이다. 하나님께 헌신된.
그러니까 요셉이 나실인은 아니죠. 예. 그런데 구별된 자였어요. 형제들과 구별된 자, 애굽에서 구별된 자, 세상과 구별된 자, 하나님께 구별된 자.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거절하죠. 창세기 삼십구 장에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그러니까 감옥에서도 총리가 되어서도 요셉이 한결같이 하나님을 잊지 않는 구별된 사람이었다. 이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고난을 당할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리고 사람들에게 잊히고 사람들이 나와 한 신의와 약속을 저버리고 그럴 때, 그리고 그것이 장기화될 때, 요셉처럼 십삼 년이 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끝까지 요셉을 붙들고 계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때가 되니까 총리로 세우시잖아요. 그리고 어, 복을 더하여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그랬는데, 그게 요셉의 생애에서 정말 드라마틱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사실 우리는 이렇게 드라마틱한 반전이 잘 없어요, 우리 인생에는. 고난을 당했으니까 후반전은 꽃이 확 피고 열매가 맺히고, 우리가 이제 그런 시나리오를, 서사를 생각을 하지만 평생 고난만 받다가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이 로마서 말씀은 우리가 인생이 나그네와 같고 행인과 같고 잠깐 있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기 때문에 이 땅에서 설령 평생 고난 속에 산다 할지라도 우리가 장차 영원히 누리게 될 영광에 비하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씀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 속에 있어도 구별된 자로, 타협하지 않는 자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로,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런 우리의 삶이 돼야 되겠습니다. 가시덤불 가운데 계시던 이 가시덤불 나무 가운데, 이런 표현이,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이런 표현이 역시 십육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시떨기나무 그러면 그 가운데 계시더니 그러면 뭐가 생각나세요? 출애굽기 삼 장이 생각이 나죠. 모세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할 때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 예, 출애굽기 삼 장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그에게 나타나셨다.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했다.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 그를 불렀다. 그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 일종의 가시덤불이죠. 보잘것이 없어요. 뭐 나무라고 하기도 그래요. 쓸모가 없어요. 열매도 없어요. 그늘도 없어요. 가시만 무성해요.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가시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셨습니까? 모세가 가시 떨기나무 같은 상황에 있어요. 애굽의 권좌에 있다가 쫓겨나서 양치면서 사십 년 지나서 팔십 세 노인이 됐어요. 그에게서 더 이상 뭘 기대할 수 없어요. 또 이스라엘이 마치 그와 같았어요. 노예로 살았어요. 보잘것이 없어요. 약해요. 억압받아요. 정말 악으로 깡으로 그런 말 우리 하듯이 그런 가시만 가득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가시덤불 같은 이스라엘 가운데 여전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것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있고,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는 거죠. 근데 요셉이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노예였죠. 죄수였죠. 잊혀진 사람처럼 계속 억울하게 누명 쓰고 그렇게 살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가시 떨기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 은혜로 말미암아 이 부분을 읽을 때 요셉은 얼마나 훌륭한가 이렇게 읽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요셉이 상대적으로 훌륭하고 박수치고 본받아야 할 면이 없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것은 요셉의 위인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가시나무 떨기 같은 그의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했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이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한다는 표현이 창세기 삼십구 장에는 세 번이나 나오고 있어요. 오늘 본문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이 표현이 창세기 삼십구 장으로 말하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 말과 같단 말이죠. 보잘것없다고 느껴지는 사람, 억압받고 있는 사람, 고난 중에 있는 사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시 면류관을 쓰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흠모할 것이 없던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임마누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던. 그래서 모든 구속의 역사를 친히 이루셨죠. 부활의 영광을 우리 가운데 보이셨어요. 여러분 혹시 하, 내 사는 인생이 가시덤불 같다, 그런 환경에 본인을 포함해서 주변에 그런 환경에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겠어요? 정말 보잘것없다고 느낄 수 있고 억압받고 있다고 고난 중에 있다고 느낄 수 있는데, 우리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 계시는 은혜의 사람이라는 것을 그때마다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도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은 쭉 열거가 돼 있는데, 원하건대 그 땅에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쏟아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셉이 의로워서가 아니에요. 물론 요셉은 상대적으로 정말 깨끗하고 구별된 사람이에요. 그러나 더 큰 이유, 하나님의 은혜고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그의 고난이에요. 하나님은 그의 고난을 보고 계셨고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그래서 갚아주셨어요. 넘치도록 갚아주셨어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이하에 요셉이 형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의 고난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던 거죠. 가족 구원, 더 크게는 지렛대로 쓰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만드는 일에 요셉과 그의 스토리를 지렛대로 쓰신 거죠. 고난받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도 마찬가지. 하나님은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의 고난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요. 하나님이 자자손손 갚으세요. 넘치도록 갚으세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라 그랬어요.
잠시 받는 환난, 그에 비해서 영광은 지극히 크다는 것을 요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셉을 이야기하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봐야 되는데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일 절 이하에 요셉이 아들 이름을 지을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요셉이 장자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 온 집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차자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므낫세 이름이 뜻이 뭐냐? 잊게 한다. 왜 그렇게 지었어요? 하나님이 모든 고난을 잊어버릴 만큼 하나님이 나에게 갚아주셨다는 거예요. 에브라임 이름 뜻이 번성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고난을 잊게 하셨고 번성하게 하셨다. 이게 요셉의 고백이고 간증이고 체험이고 삶인 거예요. 여러분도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모든 고난을 잊을 만큼 내게 주신 은혜가 지극히 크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번성하게 하셨다. 이런 요셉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바라고 요셉처럼 구별된 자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요셉을 축복하신, 모세를 통해서 축복하게 하신 귀한 은혜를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고난 중에 있는 식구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함께 하시고 잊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때가 이르면 갚으시고 보상하시고 반전을 주시고 또 이 땅에서 설령 그게 아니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상급이 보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가시나무 떨기 같은 환경 속에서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혼자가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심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구별된 삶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요셉처럼 간증하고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내 모든 고난을 잊게 하셨다. 나를 번성하게 하셨다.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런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